안녕하세요. 수필 읽어주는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. 나를 잃지마. 어떤 순간에도. 조유미. 100%까지 채울 수 있는 사람. 당신이 가장 사랑해야 할 사람은 바로 당신입니다. 다른 사람으로부터 받는 사랑은 당신을 완벽하게 만족시킬 수 없습니다. 아무리 잘 통하는 사람이라도 당신의 전부를 알 수는 없으니까요. 늘 당신 곁에 있어 줄 수 없고 항상 당신이 1순위일 수는 없으니까요. 다른 사람이 99%까지 채워줄 수는 있어도 100% 다 채워주지는 못합니다. 100%까지 채울 수 있는 사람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나를 가장 잘 알아야 하고 내가 나를 가장 사랑해야 합니다.